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옹벽을 산출해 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슬라브를 산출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슬라브를 그냥 산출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는 평소처럼 산출식으로 산출하고 하나는 전개도, 즉 철근을 일일이 그려서 산출해 보겠습니다. 저희 다 프로그램에 있는 기능이니까요. 자, 산식과 전개도 정확도, 이걸 한번 검증해 보겠습니다. 자, 도면을 읽어봐야죠. 사공구로 도면을 클릭, 엔터, 클릭, 엔터입니다. 이렇게 하면 면적, 둘레, 단변, 장변 다 들어왔죠? 간격 이백입니다. 그리고 슬라브 두께도 이백이고요. 어, 정착, X방향 정착, 이음, 정착 이음이고요. Y방향 정착 이음입니다. 보시겠죠? 네. 이것을, 어, 울트라 기본으로 읽어보겠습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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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클릭, 클릭, 엔터입니다. 자, 산식 산출이거든요. 이번에는, 어, 철근 그려보겠습니다. 어, 골조적선에 공간 배근 작성이 있는데요. 클릭, 클릭하는데 간격은 이백씩이고 십삼에 십입니다. 철근. 색깔은 일 번, 이 번입니다. 클릭해 볼게요. 예, 철근이 싹 그려졌습니다. 엄청나죠? 이게 저희들이 말하는 전개도 산출입니다. 슬라브나 기초는 이렇게 형상대로 산출하는 것이 좋겠죠. 자, 이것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건요, 변수 박스가 없습니다. 철근 그렸기 때문에 바로 읽을 수가 있는데요. 면적에서, 어, 슬라브 두께, 콘크리트죠. 거푸집, 바닥 거푸집, 테두리 거푸집. 그리고 철근을 상부 십삼 밀리미터, 예, 여기 십 밀리미터, 하부 십삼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입니다. 요건 이음정착 값이죠. 자, 이 한글 쪽에 전부 값이 들어오는데요. 이게 유명한 전개도 산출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공사관리 사공구, 클릭, 클릭, 엔터, 클릭, 클릭입니다. 엔터. 자, 산출이 됐는데요. 일단, 어, 결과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내역 집계 사이팔, 사백오십팔 명 정도 들어간다고 해요. 이백, 아니 이억 정도 되고요. 사오팔, 이, 이억입니다. 이쪽을 보겠습니다. 사이팔, 사백오십구 명 한 두 명 정도, 두 명, 그리고 한 백사십만 원 하니까 구십만 원 차이예요. 이건 차이라고 볼 수 없죠. 이억에 구십만 원이니까요. 자, 이렇게 산식으로 산출해도 답이 맞는다는 것을 증명했는데요. 그 이음정착 산식이 굉장히 정교하게 짜졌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리고 캐드를 이렇게 일일이 그려서 가, 예, 길이를 내서 정착을 산출했는데도 값이 거의 똑같다는 얘기예요. 네, 이 정도의 신뢰를 가져야 되는데요. 바꿔 얘기하면 슬라브만 그리면 슬라브 물량 산출은 순식간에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뭐 여러 가지 얘기 나오고 있는데요. 자, 한번 내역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공칠 왼쪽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똑같지만 여기 보면 이 결과의 내용들입니다. 사백오십팔 명이라는 건 여기 인이라고 쓴 걸 전부 더한 것입니다. 돈은 당연히 같겠죠. 이렇게 이억짜리. 네. 이쪽도 한번 내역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게 내역서입니다. 자, 이렇게 바로바로 클릭할 때마다, 예? 철근, 메타, 톤, 뭐 겨-, 적자재, 사람 몇 명까지 다 나와야 이게 검증이 되는데요. 이, 이런 프로그램이 없으니까, 아, 철근을 좀 뺀다는 얘기도 들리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엔 건설사에 철근 뺀다는 것은 말이 안 돼요. 어떤 시공 중 어떤 문제점이지 이게 돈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돈이 안 된다는 것을 저희처럼 이렇게 입증을 해주는 프로그램이 없으니까 그냥 엑셀로 쭉 뭐 산출을 만들어 가지고 어 무슨 건물 몇 톤 나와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푼이라도 줄이려고 그런 의심을 받는다는 것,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러지 말고 이제 아, 캐드 물량 산출, 완벽하게 검증이 됩니다. 또 긁는 만큼 되니까 현장에서, 예? 본인이 원한 만큼 긁는 만큼 된다는 것. 그래야 기성이 되는 거잖아요. 정산도 될 거고요. 근데 지금 이런 걸 다 거의 노가다랍니다. 또는 적산업체에 의뢰해서 하고요. 이제 그러시지 말고, 자, 울트라 버전 배우십시오. 이렇게 금방 산출되는데, 정확히 산출되는데 왜, 예, 그런 얘기를 듣-, 듣겠습니까? 마치겠습니다.